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제가 마이크를 매번 차고 했었는데 오늘은 안 차도 잘 들리신다고 그래서 안 찼는데 들리시나요? 아, 들리시는구나. 그러면 마이크를 안 차고 하겠습니다. 저는 그게 편하더라고요. 음, 더운 날씨에 잘 지내셨어요? 음, 저는 어, 그럭저럭 잘 지냈던 것 같아요. 날이 많이 더워졌죠. 어, 오늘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그 한동훈의 고민상담소라는 걸 어, 이메일로 제가 받았잖아요. 음, 근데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 어, 오늘까지 보내주신 걸 보니까 뭐 천 뭐 몇백 개가 확 넘어가는데요. 음, 다 특별하고 다 평범하더라고요. 다 뭐 모두가 평범하고 모두가 특별한 거죠. 고민이라는, 고민이라는 것들이. 음, 처음에 저는 보내주신 것들 중에서 이렇게 읽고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고 조언하고 좀 나름대로 어, 좋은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걸 골라서 해보려고 했거든요. 잘 안 들리시나요? 마이크를 낄까요? 그럼 마이크를 낄게요. 잠시만요. 이제는 잘 들리세요? 더 나은가요? 어떠세요? 지금도 소리가 작습니까? 잘 들리죠? 예. 그러려고 했는데 제가 이 뭐 천 개 방금 오늘까지 넣어 오늘 어 다섯 시 이후에 넣어주신 건 제가 못 봤습니다만 그걸 한 두 번 봤는데 제가 자신 있게 정답이다 이렇게 조언, 조언할 수 있는 질문을 하나도 못 찾겠더라고요. 보면서 오히려 제 고민들만 더 커지고요. 어, 음, 저한테 답을 기대하는 그 질문이라기보다는 같이 공감을 나누고 싶은 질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마음속에 질문이나 고민 같은 걸 품고 있다가 그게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 가지 생각하고 서로 얘기도 나누다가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히 해결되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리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잊어버린 거를 해결된 거다라고 착각하고 넘어가는 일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 왔거든요. 음, 이 시간은 그냥 고민을 해결하기보다는 우리 모두 여기 와 계신 분들 모두 보시는 분들 모두 고, 고민을 함께 나누는 시간, 아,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살고 있구나 라는, 비슷한 공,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는 동료 시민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시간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해결은 안 돼도 고민을 또 나누다 보면 마음은 좀 편해지지 않을까? 어, 그러면 좋겠습니다. 음, 막, 그래서 일단 오늘 뭐 당연히 다 못할 거고요. 어, 이렇게 뽑아왔어요. 뽑아온 걸 보면서 음, 이름을 써주신 분 말고는 가급적이면 이제 완전 익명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고등학생 지지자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입니다. 와이씨라고 할게요. 익명을 원하셨는데, 충북 어느 중도, 중소도시에 살고 있는 고등학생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칠 년 동안 반장을 했었고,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는 중학교 학생회장도 했었고, 음, 계속 반장 그런 거 계속 줄반장을 하셨네요. 요즘에도 줄반장이라는 말 쓰셨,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뭐 이건 제 자랑입니다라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그런데, 어, 이분이 항상 선거를 할 때마다 참 어렵고 예측 불가하고 힘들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뭐 이건 저한테 제가 배워야 될 분 같아요. 예. 음, 특히 반장 선거가 아닌 학교 전체의 표심을 사로잡아야 하는 학생회장 선거는 더더욱이요. 어, 지금 선거 기간이래요. 이번에 출마를 하시는 모양입니다. 어떻게 해야 표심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승리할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또 선거를, 또 선거를 치르게 되면 상대 후보와 같은 누군가와 꼭 감정 상하기 마련이니까 그것도 고민입니다. 아마 이번 학생회장 선거가 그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벌써 그렇다. 어, 한동훈 대표님은 선거를 임할 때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는지, 어, 대표님만의 어떤 음, 것이 있는지 그런 걸 알려주십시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우리 Y 학생님께서 저한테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저보다 정치 경험이 많으신데요. 근데 이렇게 계속, 어, 이 줄반장하고 학생회장을 하신다는 거 보면 뭔가 공적 마인드도 있으시고, 어, 친구들한테 그런 매력이 있으신 거죠. 자신 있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말씀하시니까 제가 생각나는 거는, 음, 이게 요, 이 부분을 벌써 알고 계시네요. 선거가 과열될수록 상대 후보와 서로 간의 감정 상하기 쉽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선거란 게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어, 그런 부분이 있죠. 제가 지난번에 당대표 선거를 하는데 어떤 뭐 후보가 저한테 뭐 아는 분이었으니까 뭐 일부러 이렇게 오셔서 어깨 싸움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이해해달라. 어깨 싸움이죠. 축구할 때. 뭐, 아유, 그러시죠. 그러시죠. 당연히 괜찮습니다. 이랬는데, 어, 서, 정작 선거에 <laughs> 가서는 어깨 싸움이 아니라 굉장히 지저분한 마타도어로만, 음, 일관하더라고요. 야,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십 년 동안 제가 못 봤던 이모부가 좌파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뭐, 뭐 총선 과정에 뭐, 뭐 우리 가족이 개입했다는 둥 뭐 진짜 택도 안 되는 소리를 본인도 알죠. 택도 안 되는 소리인지 그런 걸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게 정치 고, 고관여층만 보는 게 아니라 딱 고장변만 보는 분들이 있어요. 선거에는. 그러다 보면 음, 그게 먹히는 분들도 조금 있고 그 조금에 먹히는 걸 위해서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음, 이게 또 그, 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마타도어라고 하죠. 마타도어 들어보셨어요? 마타도어. 그걸 마타도어라고 하는데 그런 마타도어는 어, 정치가 민주정치가 시작되는 그리스 이후 늘 있어 왔어요. 그것도 정치 하나의 과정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대범하게 음, 대응하는 것도 또 정치의 과정이죠. 예를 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너무 발끈한다든가 이것도 안 되죠. 아, 저 사람은 좀, 어, 감정적인데 이렇게 보여질 수 있으니까요. 또 반대로 마타도어가 나온다고 그냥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거를 가만둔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은 조금 그 이 저 본인의 그 입장을 제대로 설명할 만한 능력이 없는 것 아니야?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 것 아니야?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타도어를 대응하는 선택이 참 어렵습니다. 음, 여러분 그 마타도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마타도어란 말이요, 음, 원래 스페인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건 아시는 분들 많이, 많이 아실 텐데 혹시 아시나요? 음, 마타도어는 이런 겁니다. 그 투 있잖아요. 마타도어가 스페인어로 뭐 죽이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 그 뭐, 어, 주, 아, 죽이는 도니까 사람이니까 죽이는 자, 살해자 이런 뜻인데, 어, 어떤 말로 많이 쓰-, 고유명사로 쓰이느냐면 투 있잖아요. 그 이렇게 소싸움하는 거. 투 할 때 맨 마지막에 이제 한 방에 죽이는 그런 그 투사가 있어요. 스타인데 그 사람을 마타도어라고 합니다. 어, 그 거기서 나온 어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탁 칼로 찌르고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건 뭐 제가 <laughs> 예고 없이 생각나니까 말씀드렸고요. 어, 뭐 오늘도 이런 질문 받는 거니까 생각, 영화 얘기를 하면, 음, 페드로 알모, 알모도바르라는 영화 감독이 있어요. 대단히 위대한 감독이라고들 하고 저도 대단히, 어, 깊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사람 영화가 좀 불편해요. 보다 보면 뭐, 아, 이건 약간 좀 범죄적이고 스토킹을 미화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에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 사람 영화 중에 투사 나오는 영화가 있어요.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녀에게라는 영화입니다. 정확하게는, 어, 이 스페인어 답은 그녀에게 말하다, 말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음, 투사 연인이 있고 무슨 뭐 이 그 사실상 스토킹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식물인간 되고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어, 집착적 사랑의 사랑, 사랑이라기보다는 집착적 관계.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 그 이 서로의 관계가 중첩되고 나중에 깨어나고 이런 관계 과정인데, 어, 페-, 페드로 알모도바르 영화의 특징은 그 하나하나 설명하면 그냥 무슨 뭐 장난해? 뭐 변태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면 또 다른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여기서 나오는 영화가 음악이 참 좋거든요. 음, 알베르토 이글레시아스라는 그 이 페드로 알모, 알모도바르 감독의, 어, 영혼의 짝 같은 음악가가 있어요. 그, 그러니까 이 사람 영화는 영, 제가 음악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전에 한번 이 말씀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어, 까야, 그, 저, 벨로조라는 그 이 가수가 여기서 이제 그 노래를 부르거든요. 쿠루, 쿠루, 쿠, 쿠쿠쿠, 어, 팔로마. 그러니까 뭐냐면 무슨 뭐 그 한번 이거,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뭐냐면, 음, 쿠루, 쿠루루 쿠쿠 팔로마인데요. 이게 이제 카에타노 벨로조라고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에요. 근데 이 음악도 한번 지나가는 김에 틀어볼게요. 이, 이 영화에서 이 카에타노 벨로조가 직접 출연해서 이걸 불러요. 이게 이제 박수치는 장면이 이건데요. 저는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 이 Y 선생님께 얘기하기는 가급적이면은 정치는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모욕감을 주지 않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선거를 하다 보면 또 팩트로 논쟁을 하다 보면, 물론 이렇게 학교 선거 단, 단계에선 그런 게 아니지만 뭐 제가 하는 정치를 하다 보면 논쟁을 하다 보면 서로 이렇게 긁게 마련이에요. 그렇더라도 조금 아 많이 갈 것 같으면 뒤로 빠지고, 어, 사과할 것 같으면 사과하고 뭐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정치가 애국심, 뭐 윤리, 품격, 실, 실력 이런 게 있으면 좋은 정치인 것 같은데 계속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어 제가 무슨 대통령 경선 당시에도 뭐 김문수 후보에 관한 뭐 전과 얘기를 했었다가 저는 충분히 뭐 그 정도 할 수 있는 거라고 봤거든요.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의 전과랑 비교하는 문제가 있어서. 그런데 거기에 대해 조금 뭐, 아, 굳이 그런 말을 할 필요 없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 다음에 두 번을 걸쳐서 아, 이건 내가 괜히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었다라고 음, 일종의 어, 유감 표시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더 나가면 그거를 뭐 진심으로 바로 잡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결국은 그 진심을 여러분들이 봐주거든요. 어, Y 선생님, 충북의 어느 도시에 있는 고등학생 후보자이신데요. 어, 건투를 빕니다. 음, 그리고 이기게 되시면 패자도 위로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중에는 그 결과도 또 알려주세요. 제가 이거 계속 할 거니까. 어, 그리고 이기시면 이기는 비법을 음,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제목은 음, 이분은 실명을 쓰셨긴 했는데 여기 인, 말을 이름을 써도 된다는 말씀 안 하셔서 그냥 할게요. 이분은 이제 어, 검찰 수사관 공채에 올해 합격하신 박모 선생님이십니다. 어, 지금 이제 이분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현재 민주당에서 추진 중인 법안을 보면 검찰 수사관들은 들을 어떤 기관으로 이동시킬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아예 없다. 그래서 민주당 국회의원들 분들에게 문자, 메일, 전화를 통해서 연락 시도해도 답변을 주지 않아서 답답한 마음에 한 대표께 연락드리게 됐다. 음, 커뮤니티에서는 올해 합격한, 어, 우리 박 선생님도 이천이십오 년 공채이신 거예요. 어, 올해 합격한 검찰 수사관들은 검찰이 해체되기 때문에 법무부 내 타 직렬, 보호, 교정, 출관 등으로 배치시킨다는 소문이 공공연히 도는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치와 전혀 관련이 없는 저희 이천이십오 년 검찰직 공채 인원들에게 너무 가혹한 처사 같다. 저는 검, 꿈이 검찰 수사관이었고 이걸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개인적인 욕심 참아가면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요런 뭐 좀 어려움이 있으셨나 봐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극복이라는 노력 끝에 시험에 합격했는데 아무도 저희 이십오 년 검찰직 공채 인원 나아가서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을 생각해 주, 주는 것 같지 않아 절망스럽다. 음, 여기에 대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참, 참 그 제가 더 정치를 잘하고 더, 어, 좋은 성과를 내서, 어, 이런 일을 추진하는 정권이 들어서지 않게 했어야 하는데, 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 검찰 제도는요, 국민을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 억울하게 처벌받는 국민, 그러니까 피해자를 보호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억울하게 피의자로 몰리는 사람이 없게 하기 위해서 경찰이 하게 된 것과 분리돼서 어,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 하나의 장치를 만든 거예요. 서구의 오랜 역사를, 프랑스 혁명 이후에 오랜 역사를 거쳐서 고안되고 발전되어 온 거거든요. 근데 이걸 어떤 권력자를 수사했다는 이유로 해체하려는 거는 현재와 미래의 대한민국에 일단 큰 죄를 짓는 겁니다. 입법 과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막아보겠습니다. 힘이 닿지 못해서 그러지 못한다면 선거에 다시 이겨서 정상화시키겠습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권력자의 처벌을 피한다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를 불편하게 하고 모두를 불안전하게 하고 모두를 억울한 일을 당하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거거든요. 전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우리 박 선생님의, 우리 박 수사관님, 수사관이 되셨는데 박 수사관님의 어, 심란하고 억울하고 불안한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건 공감하겠습니다. 저도 공직을 해봤으니까. 아니 무슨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인데 무슨 정치인들이 자기들 범죄 저지른 정치인들이 피하려고 이렇게까지? 그리고 그 조직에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박 선생님은 올해 처음 들어가신 분인데 왜 그걸 내가 피해를 봐야 되지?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실 것 같아요. 음, 담담하고 단단하게 지켜보시면서 할 일을 하시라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어, 이미 우리 박 선생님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하신 거죠. 결심하신 거죠. 그러니까 어, 큰 호흡으로 음, 담담하게 지켜보시라는 말씀 드려요. 정권이라는 게 강력하고 그런 것 같지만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 뭐 기껏해야 오 년 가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런 큰 잘못을 하는 경우에는 다시 교정이 되고 이런 어, 국가의 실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까지 가면 이건 바로 잡아질 거라고 봅니다. 제가 검수완박을 막으려고 어, 당시에 사실 당시에 뭐 윤 대통령이나 권성동 대표가 검수완박을 그냥 받아버린 상황이었어요. 제가 법무장관 할 때. 아, 저는 그런, 그런 정도면, 이런 식이면 난 할 수 없다 해서 제가 법무장관 이후에 어, 어느 정도는 바로 잡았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의 피해가 돼 있고 사건 자체의 처리 속도가 너무너무 늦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소 한번 하면 이게 뭐 세월아 네월아 이렇게 된 거예요. 세상이 적어도 사법 시스템 면에서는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검찰 해체를 하게 되면 더더욱 나빠질 거예요.
일종의 국민을 실험 대상으로 만드는 것이죠. 어, 이건 큰 죄악입니다. 어, 선거 결과 이게 당장 어떤, 어떤 종류로까지 어, 추진되더라도, 그리고 추진 전 단계에서 어, 제가 국민의힘의 정치인으로서 최대한 막을 것이지만 그게 통과되더라도 다시 바로잡을 거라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불순한 동기로 시스템을 무너뜨리면 그 시스템이 반드시 어, 국민 모두에게 복수합니다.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박 선생님 힘내십시오. 너무 재미없나요? 약간 너무 딱딱해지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이제 검사로 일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란 마음이 참 어떻게 보면 자기 위치에 따라 달리 봐서, 음, 송곳이라는 만화를 보면 어, 구교신이라는 사람이 이런 명대사가 있어요. 만화에. 서 있는 높이, 거기에 또 공기가 달라지고 거기에 따라서 보는 입장이 달라진다고요. 그런 면이 있는 게 제가 어, 검사를 그만둔 지 꽤 됐죠. 근데 이런 사안을 볼 때 제가 또 검찰 내에 있었을 때의 생각이나 입장하고 정치를 하면서 입장이 많이 달라요. 조금 어, 그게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이 시각 전환이 되거든요. 특히 이제 다른 일을 하게 되면 그렇죠. 이 문제도 저는 검찰이라든가 뭐 박 선생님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그 조직의 입장이 아니라 무조건 국민의 시각에서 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국민의 이익이 진짜 되는 거라면 검찰 해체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뭐 그거 고집하면 안 됩니다. 어, 좋은 정치하려는 사람. 다만은, 다만 그게 국민을 정말 힘들게 하기 때문에 제가 반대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저는 뭐 검찰에 압수수색을 두 번씩이나 당했었잖아요. 뭐 문재인 정부 후반부에 뭐 좌천 네 번 당하고 뭐, 뭐, 뭐 압수수색 당하고 뭐 이런 상황도 있었는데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음, 뭐 여러 가지 생각도 하게 됐어요. 그런 게 꼭 어떤 제도가 정말 좋은 것이냐, 제도라는 것이 음, 어떻게 운영돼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다는 말씀드립니다.